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대금 끝났어요. 자, 오늘, 아, 오늘 주로 한 건, 예, 빨간 통입니다. 빨간 통. 이 빨간 통에 벌과 소비를 지원해 주었어요. 이제 파란 통은 그래도 꽉 찬 두 장 벌은 되다 보니까 또 외쪽 바깥쪽에 있잖아요. 가장 바깥쪽에 있으니까 벌이 이 빨간 통 벌도 나갔다가 저그 집에 저기니까 저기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빌빌빌하다 요리 요리 쏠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팔, 빨간 통이 굉장히 부족한 거죠. 그래서 파란 통은 그냥 그 상태를 유지하고 밥, 밥만 하나 넣어줬고 다른 데서 빼서 요 놈은 어, 지원을 좀 해줬습니다. 벌도 지원하고 봉충도 봉충도 지원하고, 요 놈이 이제 가장 약해질 것이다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이 알을 집중적으로 지원했고 나머지는 대충 그냥 어, 확인만 했어요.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야네들이 밥이 지금 부족해요. 자, 밥이 부족하면 어떻게 된다? 산란을 안 간다. 산란을 안 가면 어떻게 된다? 결국 월동벌을 못 만들어냅니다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은 설탕물을 주시잖아요. 어, 지속적으로 꾸준히 설탕물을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만 어, 벌이 끊기지 않고 계속 성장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아직도 저 자리로 계속해서 벌들이 왔다 갔다 해요. 원래 저그 집이 저기였던 터라. 아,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계속 밥장을, 밥장을 넣어주는, 포획기에 집어넣어서 밥장을 넣어서 벌을 유도하고 여기서 꿀을 가져가게 하고 그 다음에 말벌을 이쪽으로 유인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말벌 포획기를 설치했고 또 저 안에 밥장이 들어있어요. 밥장이 들어있다 보니까 말벌도 따라 들어오고 꿀벌들은 여기 가서 밥을 가지고 가고, 일단 밥이 부족하면 안 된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